Fucking bite me. Okay, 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I don't really take a loss, well, I'll admit. That's why I'll make it to the top, yeah, I commit. And no, I'm never said I'm gonna take
어, 초입부에 말씀을 드리고요. 그동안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예. 어, 비트가요. 우리가 주요한 구간, 요 구간을 음, 돌파한 이후에요. 뚫어준 이후에 약 오천칠백, 그리고 여기죠. 약 오천팔백이죠. 오천팔백 요 구간을 주요하게 저항을 받을 거다. 여기 요 구간에서. 어, 최근에 며칠 전에요. 얘기를 드렸죠. 여기 뚫어준 이후에요. 여기를 받을 거다. 그러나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선정을 했었죠. 요거에서 여기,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일 층이라고 보면 일 층 천정이고요. 이 층 바닥이고, 이 층 천정이고, 삼 층 바닥에 삼 층 천정. 그래서 여기보다는 여기를 올려주기를, 여기보다는 여기를 올려주기를 우리가 그동안 바랬죠. 그래서 결과적, 심리적인 요인이 강하죠. 이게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근데 결과적으로, 어, 요 구간을, 어, 뚫어줬죠. 그러니까 비트가 작년 십일월 구일 날 팔천이백칠십만 원을 찍어준 거예요. 어, 큰 하락을 줬죠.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여기 일월 이십이일 날 사천, 약 사천이백육십삼만 원이죠. 삼만 원에 여기, 여기가 일월 이십이일 반등한 이후에, 예, 그래서 요 큰 변동을 이제 이후에 하락을 주면서요, 큰 변동을 이렇게 이제 준다고 예측을 했는데요. 그래서 요, 요 구간, 여기가 주요한 이제 저항 구간이라고 우리가 이제 예측을 했었죠. 요 구간을 이제 역시나 요 구간을 저항을 받았고요. 그러나 여기에서, 어, 요 구간에 때때로 항상, 어, 저항을 받으면서요, 떨어져 줬지만은요. 어, 그러나, 어, 바닥에서 보면 일월 이십이일 이후로 해서, 어, 우상향을 이제 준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요때 위치보다 요때 위치가, 요 당시 위치가, 요때 위치가, 어, 어, 우상향을 한 것도 사실이죠. 사실이죠. 그러나 요 현재 요 구간, 요 구간이 이제 심리적으로, 어, 상당히 이제 불안한 위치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시장 경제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리스크를 많이 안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음, 하락, 그러니까 이제 비트 대망은 요, 요 당시가 이제 상승으로 봤죠. 상승으로 우리가 봤고요. 그리고, 어, 상승으로 본 주요한 원인이 이제 차트, 차트에서 이제 그려지죠. 거기에 이제 이평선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 일봉상, 어, 우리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고요. 그래서, 어, 우리 이제 비트 대마왕 관점이지만 주요 구간, 어, 돌파 이후에 일정 구간에서, 어, 까지도 상승을 줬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을 봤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도 상당히 이제 동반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승으로 봤고요. 그러나 이제 요, 요때, 요 구간에 이제 큰 하락을 요때 이제 준 원인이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죠. 상승에, 어제도 말씀을 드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한테 얘기 드리지만, 이렇게 하락의 주요한, 이제 상승의 주된 이제, 어, 어, 전제 조건이 있었죠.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더 이상의 악재가 생기지 않는다든지, 미중이나 이런 조건. 미중 관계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 금리 문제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고, 팬데믹이, 에, 그 엔데믹으로 가는데, 더 이상의 예를 들어서, 어, 변이 바이러스, 변이 오미크론이 발생을 하지 않는다면 시장을 올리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올릴 수 있는데요. 가장 큰 문제가, 어, 우크 사태였죠. 우크 사태가, 어, 크게 하락, 그러니까 전쟁이 되지 않는다면 내전 상황으로만 어느 정도 되고요. 내전으로만, 어, 되지 않는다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지 않는다면 상승을 줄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나, 어, 요때, 요 당시 이제, 어, 요 하락을 준 것도요. 조 바이든이 강력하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러시아가 수일 내에, 수일 내에, 그러니까 불과 이, 삼 일이랬죠. 이, 삼 일 내에, 어, 침공을 할 거라고 강력하게 이제 기자들한테 얘기를 했고, 그래서 하락을 했고요. 어, 그러나 또 상승을 줬는데요. 침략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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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락의 원인이, 예, 우리가 늘상 얘기하는 하락의 원인이 뚜렷한 거는 그리 시원하지가 않은데, 여기서 요 구간까지 하락 원인은 다른 거 하나 없다. 우크 사태.
근데 우크 사, 우크 사태의 전쟁의 원인인데도 하락의 폭이 크지가 않다. 이런 얘기했죠. 생각보다 아, 떨어질 줄 알았는데 크지가 않았다. 그리고요, 시장의 원리에서 어, 어, 시장, 하락의 폭이 생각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가 다죠. 그래서 올려주게 되고요. 요 올려준 원인도 이제 여러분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은 요리 올려줬다. 올려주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 드리는 거는, 어, 큰 변동성, 추락을 할 당시에 이제 큰 변동성이 갈 우려가 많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요 구간 안에, 요, 요 구간 안에서 큰 변동성을 어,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이제, 예, 요 당시에 우리가 알트코인들, 이제, 어, 또 마찬가지고요. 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위치에서 요 구간이 상당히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불안한 위치죠. 결국은 우크 사태 원인이 하락의 원인도 있고요. 여전히 이 특정 구간 이상 올라가줘야 되는데 주요한 지지 저항 구간이 여기에서 이미 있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 이미 오래전에 잇고 놓은 선들이죠. 이 선들은. 이런 선들은요. 그래서 이 특정 구간 인을 올려줘야 심리적으로 안정이 있다. 이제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돈이 있구나요. 사람이 모이는 곳에 돈이 있으시고요. 먹을 게 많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다. 바닥이라고 좋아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바닥이라고. 우리야 바닥을 원하지만 이, 이 현재 위치가 바닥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추락할 위험이 아주 농하다고 그러지. 여기를 바닥으로 해서 올린다는 생각을 아무도 하지 않는다. 어, 그래서 요 구간 바로 밑에가 이제 삼천오백 구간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 까딱 잘못하다 하락을 하면 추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상승을 줄 때요, 여기를 돌파하기를 우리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뚫어주기를 항상 우리가 기대를 했죠. 그때 여기를 올려줄 것, 여기를 뚫어서 여기를 올려주고, 이왕이면 여기를 올려주자. 비트는 올려주지를 못했지만 알트들은 올려줬다. 언제부터? 요, 요게 이월 이십팔일이죠. 여기가요. 이월 이십팔일. 요때 비트가 올려주면서요. 어, 결국은 여기를 뚫다가 못 뚫어준 거죠. 근데 특정 알트들이 요 당시에 요때부터 올려준 거죠. 요 당시는 일부의 소수, 극소수 한두 개 올리다 말았고요. 본격적으로 올린 건 여기죠. 시장상이 올릴 계제가 못 됐죠. 근데 이때 일부 극소수 몇 개가 올리다 말았죠. 말았고요. 그래서 이거는 의미가 없다.
요때 요 이월 이십팔일 이후를 올렸다. 올릴 때 예, 특정 코인들 올라갔죠. 우리가 요 당시 비트를 올려주기를 바랄 때요, 알트를 우리가 바라봤죠. 그래서 우리가 웨이브부터 해서요, 무비블록, 뭐 카이버 몇 개 몇몇의 코인들이 어, 올리기 시작을 했죠. 많이 올라갔죠. 많이 지금까지 잘 올라오고. 그래서 이제 이 코인들도 그렇죠. 네. 올 여기를 올려주면요, 이왕이면 올라가고요. 올려주면 추락할 때 우리가 근본적인 이 얘기했죠. 올려주면 혹시 이 시장상에서 하락을 하더라도 여기가 저항 구간에 강하듯이 지지도 강하다. 지지 저항 구간에 강하다. 여기서 올려주면 조금만 힘을 보태 올려주면 저항을 받고요. 떨어지더라도 여기를 지지한, 지지할 확률이 많고요. 올라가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확률이 많다. 떨어질 때 떨어지지만 떨어지더라도 요때에서 떨어지면 추락이지만 지지받다가 떨어지면 결국 이 안이다. 완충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왕이면 올려주기를 우리가 비트코인을 간절히 바랍니다. 알트도 또 마찬가지죠. 그러나 비트보다 알트들이 예, 먼저 올라가기 시작을 했다. 요 당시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웨이브부터 시작해서 무비블록, 카이브 네트워크 이런 코인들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인들을 찾았던 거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우리가 이제 어떤 코인을 찾을 거냐 기준이 있었죠. 여기를 보고요. 그리고 요 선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러나 요, 요, 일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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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준으로 보면요. 요렇게 해서요. 여기 절반 밑으로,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여기 올려주면요. 여기서 여기 올리기가 편하다. 그래서 요 구간에 올라, 요 구간, 요때부터죠. 요때부터. 요 구간에 올라오는 코인들을 우리가 집중 물색을 했는데, 예, 요 당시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죠. 다섯 개 정도, 다섯 개 이내 전후 왔다 갔다 했죠. 이 이후에서 어, 다섯 개가 열 개가 되고, 열 개가 뭐 열다섯, 스물 개 쭉 됐죠. 그죠? 마찬가지로, 어, 올리가 떨어질 때도요. 올려서 돌파, 어, 이후에 올려서 떨어져 여기서 조정을 받고요. 올릴 때 따로 올라가고요. 떨어질 때 조정받고 올리고 이랬죠. 마찬가지예요. 근데 요당, 그, 이런 코인들이 이제 점점 좀 많아지고요. 요 구간 밑에 있던 것들이 올라오는 게 많아지고요. 어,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요 당시 요거를 큰 변동성을 줄 때 알트들이 슈팅을 주는 개념이 아니라 상승을, 큰 상승을 줄 거라고 우리가 이미 얘기를 했고요. 요 당시 요 코인들을 많이 찾았는데요. 상당히 주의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가 이제 얘기를 했던 게, 어, 비트가 여전히 요렇게 변동성을 줄 것인지 아니면 방금과 같이 상승을 줘서요 올릴 건지, 요 상승을 줘서 올릴 건지는 요때 올려줘도 좋고 요때 올려도 좋은데 그러지를 못했는데요. 현재 요 구간이 아주 중요하다죠. 요, 요, 요 당시 요 구간, 요 구간, 어, 요때도 마찬가지였지만요. 요 구간이 아주 중요하다. 올, 여기서 여기를 추세를 뚫고 돌파한 이후에요. 여기를 뚫어주는 개념도 마찬가지지만, 어, 뚫어주기를 우리가 바랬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기를 바랬고요. 돌파하지를 못하면 여전히 변동성, 아니면 여기서 올려서, 어, 이제 상승으로 갈 건지를 우리가 바라보자고 했는데요. 결국은 여기를, 어, 올려서요. 이렇게 준 게 아니라 그대로 올려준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뚫어준 이후에 현재, 현재의 위치에서 저항을 받고 좀 떨어지고 있는데요. <coughs> 최근에 며칠간 여기를 선정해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어, 있을 때요. 떨어질 때 예를 들어서 여기 밑으로도 이렇게 지지를 떨어진 데서 걱정하지 마라. 여기 지지받을 확률이 많고요. 당연하게 다 생각을 하자고 그랬죠. 지금도 변화가 없죠. 혹시나 만약에 여기서 밑으로 떨어져도 시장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하자. 우리가 요 당시에 얘기 드렸듯이 올려, 올려서 지지받을 수도 있고요. 여기 올려서 지지받을 수도 있지만 올려서 저항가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저항받고 여기 지지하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 했습니다. 오히려 요때 떨어질 때, 요 당시 만약에 여기서 지지하다가 떨어지면 이 추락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면할 수 있다. 이것도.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떨어져 추가 하락을 하면 그때는 이제 추락 의미를 우리가 별도로 생각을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럴 경우가 생기면 특정 구간을 우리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그런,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 그래서 요, 어, 우리가 대비를 하되 그런 걱정은 미리 할 이유는 없다. 요구 하락은 당연히 우리가 하락으로 바라보자 했죠.
혹여 그럴 일은 없죠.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올릴 수도 있고요. 떨어지더라도 올라갈 수 있다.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말자. 요당, 요 당시 때도 말씀을 드렸고요. 때도 말씀드렸고 마찬가지지만 요 구간이 주요하게 그런 대로 우리가 또 우상향 추세선을 잘 짚고 가고 있죠. 그리고 결론, 결과적으로 얘기를 드려도 차트를 보면 요 저항 구간이 이, 이, 요 중요한 저항 구간을 뚫어줬다는 게 의미가 크고요. 요때 이제 또 얘기를 드렸듯이 요, 요, 요 구간이 저항이, 구간이, 지지 저항 구간이 요 구간보다도 어, 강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는 모든 가격대가 지지 저항 구간이 다 있지만 그 중에서도 그래도 특정 구간 지지 저항선을 우리가 그어놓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여기가 강도가 있다. 그랬고요. 그 강도 의미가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이걸 한 번에 못 들어준다는 의미는 없죠. 하락도 마찬가지죠. 대체적으로 그렇다. 올라갈 의지만 있으면 뭐 한 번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나 대체적으로 그렇다. 그런 의미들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드렸듯이 여기서 올려서요. 올렸기 때문에 당연히 저항은 받는다. 실제적으로 따지면요. 여기서 여기까지 올리면 적어도 칠 부 능선은 딛고 가야 됩니다. 칠 부 능선 충분히 되죠. 팔 부냐 칠 부냐 요때도 마찬가지였죠. 여기서 올려서요. 딛고요. 팔 부냐 칠 부냐 했을 때 칠, 어, 딛고 올렸잖아요. 올렸는데 <laughs> 추락을 했지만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여기가, 어, 그렇다. 충분히. 그래서 조정은 있기 때문에요. 조정을 어떻게 바꿔요? 비트가 상승을 한다면 얼마나 빠르게 올릴 건지를 한번 우리가 지켜를 봐야 돼요. 추락을 한다면요. 요거가 밑으로 추락을 한다해서 걱정은 하지 마라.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은 그런 걱정할 하락으로 해서 떨어진다는 생각은 할 이유는 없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시드, 종잣돈이 줄어드니기 때문에 항상 마음이 쓰리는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가지고 있는 돈을 후다닥 뭐 정리한다는 그런 단계는 아니다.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한다면 이제 전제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일이 일비는 하지는 말아요. 구간 구간에 예를 들어 비트대마 말하기를 여기 저항을 받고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린다면 여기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매수해서 올라가겠다는 그런 작전 계획이 있다 하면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그거는요. 세상 일은 모를 수 있죠. 모르나. 어떻게, 예, 뭐, 그죠? 백 퍼센트 맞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뭐, 이제까지는 잘, 대체적으로 잘 오고 있는데요. 어, 떨어지더라도, 어, 떨어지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특정 구간을, 음, 지지 저항 구간이 강한 구간을 떨어지면 다음 구간이 어디가 강도가 있는지를 우리가 예측을 하고요. 적어도 요 구간은 떨어지면 걸릴 수도 있지만 떨어질 확률이 있고, 만약에 안 돼도 어느 구간에서는 걸려서 반등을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요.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지지는 주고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한결 낫다. 여차해서 분위기 안 좋으면 떨어진다 생각하면 그때와 대응하고 있다. 너무 미리 걱정할 이유는 없다, 이 얘기죠. 그런적인 측면에서 요 구간은 어, 조정을 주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 드렸던 게 상, 괜찮으면 여기서, 어, 받고요, 올려서요. 내리더라도 요거를 타고 갈 건지 아니면 올려서 여기를 갈 건지 좀 지켜보자. 마찬가지죠. 떨어져서요. 결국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현재까지는. 그죠? 이 추세선은, 추세선은 최근에 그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 여기 위에 또 있죠. 그죠? 여기 위에도 있죠. 이미 오래전에 우리가 다 꺼놓은 선들. 이런 선, 단기 상승선, 이런 거. 이미 다 있다. 이거는, 그래서, 어, 이, 그런 대로 우리가 예측한 범위 내에 있다는, 예측한 범위 내가 우리가 이 추세선을 꺼놓은 거죠. 이 안에, 범위 안에 있다. 이 안에 잘 오고 있다. 우리가 여기서 꺼놓고, 요 아래선이 최근에 끈 거죠. 수정을 한 거죠. 원선은, 오래전에 끈 거는 원선이 이거고. 그래서 여기 보면, 그런 대로 우리가, 그래서 여기 보면, 그런 대로 우리가 잘 왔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를 요 주요 구간을 뚫어줬다는 거고요. 뚫어준 이후로 첫 조정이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필요 없다. 가능하면 요렇게 올라간다라고 좀 올리고요. 떨어지더라도 한번 조정 주고 떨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올라갈 그런 기대를 하자. 이, 이 선이 이제 강력한 선이라는 얘기죠. 이제 강력한 음, 지지 구간이다. 이, 이렇게 보시면 된다. 떨어지면요. 그때 떨어질 때는 그때 가서 보자. 추락을 하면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아직은 상승으로 보자. 그리고요, 역으로 이렇게 보면요, 최근에 거래량이 이 그대로 반영이 다 돼 있잖아요. 그죠? 거래량이, 거래량, 뜻이, 거래량. 이렇게 비교를 하자. 이렇게 거래량을 줄 때는 이유가 있다. 그래 보시고요. 어, 또 말씀을
Got enough love in myself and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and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